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상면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양평 읍내까지 차량으로 오 분 정도의 거리되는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예요. 토지 면적 칠백구십삼 평으로 토지가 조금 크기는 한데 이 토지가 주변 시세보다는 많이 싸게 나왔어요. 음, 그리고 여기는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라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까지 되는, 그리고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 음, 카페건 카페도 음식점도 모든 허가가 다 가능한 토지거든요. 모든 허가가 다 가능하고요. 그리고 여기는 오폐수 유입구역 지역이라 음, 개인정화조 별도로 안 묻으셔도 되시고, 그리고 여기는 상수도까지 다 들어와 있는 마을이라 집을 지으셔서 상수도는 연결하시면 되시고요. 지금 현재 이 토지는 밭농사를 짓고 계셔가지고 음, 이렇게 보여지는 데는 땅 모양이 잘 보이진 않지만 어, 땅은 거의 평탄지 수준이라 토목공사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아요. 충부 내륙고속도로 남양평 하이패스 아이씨가 이 토지에서 한 삼 분 정도의 거리가 되어서 음, 접근성은 아주 좋은 토지예요. 토지 면적이 좀 크다 보니 음, 지인분들이나 동호회 같은 분들 같이 토지를 구입해서 집을 지어서 같이 살으시려고 계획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지금 이 주변 토지 시세보다 좀 많이 싸게 나왔어요. 계획관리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이 주변에서 평당 백만 원 미만의 토지는 거의 귀하다고 보셔야 되는데, 지금 이 토지 같은 경우는 평당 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나와 있는 토지예요. 여기 부지는 양평 시내랑도 가깝고 접근성이 좋다 보니 음, 다가구 같은 걸 지으셔서 임대를 놓으셔도 나쁘지 않는 위치거든요.
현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게 나온 토지라 투자성으로 사놓으셔도 추천, 투자성으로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 토지예요. 이 토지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우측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시고 전화 주시면 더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양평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.